이날은 남편이랑 스타필드 데이트 갔어요. 데이트룩은 이렇게 입어봤답니다. 저희는 아직 차가 없기 때문에 뚜벅초 마냥 걸어갔어요. 차가 없어서 좋은 점, 남편이랑 눈 맞추고 손잡고 오붓한 시간을 보낼 수 있어요. 스타필드 도착.
미어캣이야, 바위너구리야, 해달이야, 수달이야.
한 매장에서 본 귀여운 동물, 웜뱃인가? 귀엽더라고요. H&M 매장 들러줬어요. 이 가방 뭔가 호피무늬 같기도 하고 살짝 핑크기가 있어서 들어봤는데 크기가 애매해서 패스. 눈에 띄는 원피스 있길래 한번 입어봤는데 길이감도 적당하고 제가 좋아하는 A라인 핏에 허리선이 잘록하게 들어가 있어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걸 떼야 돼. 이 큐비까지 마음에 들어.
아까 입은 원피스 샀어요. 남편도 예쁘다서 샀는데 표정 뭐임? 일렉트로마트도 들러줬어요. 산리오 캐릭터들이 예쁜이 쿠션에 누워있는 가챠가 있길래 해봤어요. 키티나 마이멜로디 갖고 싶었는데 남편이 쿠로미 나오라고 저주해서 쿠로미 나왔어요.
아! 내가 그런 얘기 하지 말라 했잖아. 오빠 쿠로미 나왔잖아, 쿠로미 나왔잖아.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일렉트로마트입니다.
남편이랑 철권했는데 제가 이겼어요. 펑티모 헤드셋 있길래 저도 한번 착용해봤어요. 산리오 콜라보 마우스패드랑 마우스 좀 탐났어요. 밥은 옹기정에서 스테키 텐동 먹었는데 정말 그냥 so so. 제가 대식가라 그런지 양은 좀 아쉬웠어요. 남편은 저거 먹고 배고프다고 빵 3개 부심. 노스페이스 매장에 너무 예쁜 패딩 있길래 입어봤는데 남편이 너무 잘 어울린다고 사야 된다면서 사줬어요. 내 남편 최고.